It's like a fantasy. You kiss me.
일단은 그 우는 씬 그거에서는 그냥 다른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냥 전체적인 극의 흐름을 봤을 때 엄마하고 통화하면서 내가 십이 년의 순정을 바친 남자에게 버림을 받았을 때의 느낌, 그리고 소중한 것을 잃었을 때 그런 느낌들, 그런 것들을 좀 제 스스로 어렸을 때 경험했던 것도 있고 그런 것들, 감정들을 다 좀 깊게 생각을 해봤어요. 그리고 제가 또 극 중에 그 엄마하고 통화 후에 잠깐 안으로 들어갔다가 화장실을 갔다가 나오잖아요. 그동안 이제 광준하고 소희하고의 일들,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도 뒤에서 이제 또 그거에 가슴이 아프고, 또 우리 친구들이 사실 그 소희 역할을 맡고 있는 현이 같은 경우는 정말 생 남잔데 <laughs> 외모가 여자 같아가지고 사실 오해를 좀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이 역할 하면서도 굉장히 좀 많이 힘들어 했었어요. 뭐 허리가 아파가지고 쓰러지기도 하고 다들 발목을 빼고, 사실 남자들이니까 힐 신고 그러는 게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. 뭐 홍순옥 역할을 맡은 친구들도 나중에 힐을 신고 나서 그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이 한 번에 다 밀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제가 리허설 때까지는 잘 울질 않았어요. 아이, 이 친구들에게 제가 <laughs> 그 계속 울고 그런다 그러면 이 친구들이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뺏을까 봐서 제가 본 무대에 올라서기 전까지는 제가 좀 설렁설렁하는 느낌으로 보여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이 친구들의 노력에 박수를 쳐주고 싶고, 그런 기쁨의 눈물, 그리고 또 고마움의 눈물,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겪었던 그런 슬픔의 눈물, 그런 것들이 다 한꺼번에 무대에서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무대 오를 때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고 있고요.